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레위기 이십사 장 말씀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그림은 어, 성막을 옆에서 입체적으로 들여다본 그런 그림입니다. 오른쪽에 조금 더 넓은 방을 우리가 성소라고 말하고 왼쪽에 조금 더 작은 방을 지성소라고 말하죠. 이 성소에는 제사장까지 들어갈 수가 있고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성소에 한 사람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지요. 자, 이 성소, 어, 그 실내를 관리하는 사람은 바로 제사장입니다. 그렇다면 어, 제사장이 관리해야 될 성소 안의 성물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성막의 구조들을 보면 이 성소 안에는 예, 이런 보시기에 이렇게 떡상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등잔대가 있습니다. 여기는 등불이 켜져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중앙에 있는 것이 바로 향단입니다. 분향단이라고도 말하죠. 보셨던 그림에서 그 제사장이 관리해야 되는 것들은 바로 진설병의 떡상과 그리고 등잔대와 그리고 분향단의 그 내용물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십사 장에는 이 떡상과 그리고 등잔대에 대해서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사 장 이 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일러 모든 백성으로 하여금 순결한 올리브를 짜서 그 기름으로 성소에 있는 등잔불을 밝혀야 된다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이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잘 관리해야 될 책임이 있고요. 또 하나 그 반대편에는 예, 약 높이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높이의 떡상이 있는데 그 떡상에는 두 줄로 여섯 개씩 모두 열두 개의 떡이 놓여 있습니다. 고운 가루로 으깨어 만든 것이고요. 그 위에 유향을 얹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룩한 화제로 구별하여 드린 제물입니다. 제사장은 안식일마다, 안식일마다 이 떡상의 떡을 교체해야 하고요. 그 떡은 당연히 누룩이 없어야 되겠죠. 성경은 이 떡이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화제물이며 동시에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몫으로 주신 거룩한 음식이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성소 이 실내에 있는 등잔대와 등불, 그리고 떡상과 그 위에 놓여있는 떡이 상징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보통 떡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또 등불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는데 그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하여서 기독론적으로 우리가 그 의미를 한 번 더 묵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구 장에서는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예, 이 등대 위에 있는 등불은 예수님 안에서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진리로 오셔서 빛으로 오셔서 이 세상의 어둠을 밝히시고 그리고 거짓을 몰아내시고 사람들을 생명으로 그리고 소망으로 인도하시는 일을 했죠. 그 빛이 꺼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계시록에는 이 등불에 대하여서 일곱 교회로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이 세상의 등불이고 빛이고 소금이라고 하는 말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떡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요한복음 육 장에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떡은 물질적으로 보면 마치 만나와 같이 사람들의 허기를 면하게 하고 생명을 유지시키는 그런 음식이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 말씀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오늘 이십사 장의 규례에 의하면 특별히 제사장은 떡상에 떡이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등대의 등불이 꺼지지 아니하도록 잘 관리해야 될 책임이 있죠. 우리가 성막을 교회라고 본다면 그 교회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등불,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늘 끊어지지 않아야 하고 모든 성도들은 그 떡과 등불 아래서 영혼의 빛을 그리고 소망을 발견하고 힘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그 교회는 곧 또 이 세상의 빛이 되며 이 세상을 더욱더 건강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십사 장 뒷부분에서는 하나의 사건을 우리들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어, 일어난 사건은 이스라엘 여인 슬로밋이라고 하는 여인에게서 태어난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들이 이웃과 다투다가 하나님의 이름을 저주하며 모독한 그런 행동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우리가 사망에 처하는 죄로서 제일 먼저 제기되는 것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지 말아야 될 행동도 바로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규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그러한 사건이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자, 막상 이런 사건이 발생했을 때 이 문제를 모세는 어떻게 처리했어야 할까요? 모세는 신중하기 위하여 이 사건을 직접 하나님 앞에 여쭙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좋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인자가 풍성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하나님을 저주하면 죄를 담당할 것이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예, 모세의 질문에 하나님은 그를 죽이라고 판결하셨습니다. 이어서 그 다음 말씀들을 보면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는 말씀도 있고요. 사람을 죽인 자는 죽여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계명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런 내용이 현대인들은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는지요. 요즘에는 상대주의적인 시대라고 말하고 권위주의가 무너진 그런 시대입니다. 권위주의뿐만 아니라 권위조차도 부정되는 그런 시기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할 수가 있느냐 이렇게 흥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들이 지켜야 될, 따라야 될 절대 가치가 있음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고 그 중심 가운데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가르침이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절대적인 가치가 무너질 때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일시적으로는 인간의 자유가 보장되는 것 같고 인권이 보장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기본이 무너질 때, 절대적인 가치가 무너질 때 그 바탕 위에서 자라났던 모든 현상들, 모든 시스템들, 그리고 모든 구조물들도 덩달아 무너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자신의 영역을 함부로 침범하는 것을 내버려 두는 분이 아니십니다. 사랑이 많으시지만 그러나 공의가 분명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지존하심과 절대 가치가 훼손되는 것을 결코 용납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되고 경외할 줄 알아야 하며 그리고 그분의 명령을 지킬 줄 알아야 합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이기적으로 하나님의 생각을 자의적으로 해석하여서 큰 해를 당하는 일이 없기를 저와 여러분 함께 다짐해 봅니다. 그러한 자세로 살아간다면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떡상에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정성을 다하여 사랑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그리할수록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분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지키려 노력한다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